안녕, 광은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오늘이 벌써 일월 마지막 주, 마지막 주 주일이네요. 우리 친구들 안 본 지 벌써 사 주째예요. 어, 그래도 영상으로 집에서 잘 예배하고 있죠? 우리 시간 같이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영상 예배 드리겠습니다. 함께 같이 찬양합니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Everyone, I got a love and it's deep down in my heart. I want you to repeat with me. It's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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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ogether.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That's right. We have that love and it's deep down in our hearts. Everyone, I want you to stand up. I want you to move your bodies and I want you to shout for joy.
Yeah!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하나님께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찬양 우리 친구들 각자의 집에서 잘했죠. 이제는 우리 사도신경 찬양, 사도신경 찬양. 우리 친구들이 이제 벌써 네 번째니까 좀 익숙해졌죠? 같이 사도신경 찬양 같이 함께 따라 부르겠습니다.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I believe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eated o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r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the saints, the forgiveness of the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the life everlasting.
자, 이제 이 시간에는 오늘 주일학교 예배를 위해서 우리 나민희 선생님, 나민희 선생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기도 시간이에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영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이 사랑으로 지켜주셨는데 혹시 어, 예쁘지 않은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과 부모님을 마음 아프게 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욱더 지혜로워지고 하나님과 사랑 앞, 사람들 앞에서 더욱더 사랑스러워지는 우리 서윤이, 하윤이, 한유리가 될 수 있도록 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우리의 찬양과 기도와 헌금과 말씀 듣는 그 모든 시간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다음 한 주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날마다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사 절. 제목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아브람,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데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 말씀이 나오고 있죠. 목사님 읽어볼게요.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한 번 더 읽어볼게요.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아브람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 기억나요? 음, 저 밑에 울고 있는 손수건을 들고 울고 있는 사람이 누구죠? 그렇죠. 애굽왕 바로죠. 애굽왕 바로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침실로 끌어들여서 어떻게 해보려다가 하나님께 엄청나게 혼이 났죠. 그래서 바로왕은 이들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로는 아브라함과 또 그의 아내 사래를 보내줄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바로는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그 다음 장면 볼까요? 음, 지금 아브라함과 사래는 애굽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막 출발했어요. 애굽은 어디일까요? 그렇죠. 이곳이죠. 지난 시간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애굽은 하나님이 없는 곳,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곳, 그래서 이방신을 섬기는 땅, 그 땅이 바로 애굽이었죠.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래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가나안 땅. 가나안 땅 어디죠? 그렇죠. 여기죠. 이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예배하신 곳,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죠. 이곳으로 아브라함과 사래는 이렇게 출발하게 되었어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여기 세 명의 사람이 있죠? 자, 아브라함이 누굴까요? 그렇죠. 맨 앞에 있는 이분. 이분이 바로 아브라함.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 그리고 사래 뒤에 있는 이 조그만 친구는 누구일까요? 그렇죠. 아브라함의 조카 바로 롯이에요. 이렇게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을 데리고 애굽을 출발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않았어요. 바로 어떤 걸 주셨냐면, 이야, 이거 보세요. 금과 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래의 가정에 엄청난 축복을 하셨어요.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엄청난 가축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나올 때 이렇게 많은 금과 은을 가지고 또 그렇게 그리고 또 많은 가축들을 가지고 애굽을 출발하게 되었어요. 아브라함 일행은 먼저 네게브라는 지역으로 가게 되었어요. 네게브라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여기 있네요. 바로 이곳이에요. 아브라함은 이곳으로 먼저 출발했어요. 누구를 데리고? 아내 사래와 그리고 조카 롯을 데리고 네게브란 지역으로 먼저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런 네게브 지역은 어떤 곳인지 아세요? 우리 친구들 들어봤어요? 요거 보세요. 여기 어딜까요? 바로 사막이에요. 사막. 네게브 지역은 이런 사막이에요. 우리 사막은 어떤 곳일까요, 친구들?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 아니면 사람들이 살 수 없는 곳? 그렇죠. 사람들이 살 수 없는 곳. 그리고 먹을 것이 있는 곳, 없는 곳. 그렇죠. 먹을 것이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막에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이런 과일들이 있죠. 여기 보세요. 오렌지, 포도, 사과, 귤 이런 맛있는 과일들이 있죠. 그 다음 우리 친구들 매일 먹는 엄마가 맛있게 차려주는 이런 쌀밥들, 맛있는 밥들, 이런 것들이 없어요. 이런 것들을 먹을 수 없는 곳이 바로 이런 사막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래와 조카 롯은 너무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이곳에는 더 이상 살 수가 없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또다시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되었어요. 어디로 갔을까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설명해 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애굽을 떠나서 네게브 사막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그곳에 살 수 없어서 다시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되었는데 그곳은 어디냐면 이곳 베델, 이 지역이 베델이고 또 이 지역이 아이라는 지역이에요. 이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 이런 베델과 아이 사이, 바로 이곳, 그렇죠? 우리 친구들 십자가 보이죠? 이곳으로 아브라함과 또 사래와 조카 롯은 가게 되었어요. 베델과 아이 사이에 있는 어떠한 지역으로 가게 됐는데 이 지역은 어떤 곳이냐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처음 왔을 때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예배 드렸던 곳이에요. 아브라함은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바로 이곳으로 가게 되었던 곳이죠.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베델과 아이 사이 이 지역에 가서 무엇을 했을까요?
여기 보세요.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았어요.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어떠한 기도를 했을까요? 음, 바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런 회개의 기도를 했어요. 왜 회개 기도를 했을까요? 애굽에 갔을 때 아브라함은 자기 혼자만 살기 위해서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를 누나라고 거짓말했죠. 그래서 다른 남자인 바로 왕에게 자신의 아내를 선물로 주었어요. 이러한 나쁜 모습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회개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의 부족한 모습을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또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도우심, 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구하는 그러한 예배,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모습을 다시 되찾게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래서 아브라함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죠? 그렇죠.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신 곳에 있으면 축복하시고 번성케 하시고 아브라함의 이름을 높여 주시겠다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과의 약속 꼭 잘 지키고, 비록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할 때도 하나님의 약속, 또 하나님의 말씀인 약속을 꼭 붙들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또 엄마 아빠 말씀 잘 듣는 우리 광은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되면 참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 우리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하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헌금 감사함으로 잘 드렸죠? 광고 시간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영상으로 예배할 때도 똑같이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예배해야 됩니다. 장난치거나 떠들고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예물도 헌금도 정성껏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꼭 드리는 우리 광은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되면 좋겠습니다. 자, 헌금 기도하고 축도하고 목사님 오늘 모든 예배 마칠게요. 자, 기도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음, 비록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하나님 앞에 거룩한 마음으로 영상으로 예배할 때도 감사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예물 받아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우리 어린 친구들 하나님께서 늘 귀하게 사용하시고 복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하시며 충만하신 또 역사하신 그 은총이 광은교회 주일학교 모든 친구들 앞으로 펼쳐질 모든 인생길 위에 그리고 가정과 또 부모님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태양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대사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